리둥이 티비. 안녕하세요. 리둥이맘이에요. 오늘은 영유아검진 가기 전에 해야 할 일, 그리고 문진표 작성, 영유아 검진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여드릴게요. 첫 영유아 검진은 사 개월에서 육 개월쯤에 받게 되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최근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건강검진 기간이 약간 연장됐어요. 이는 소아과나 일오칠칠에 천 번에 전화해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영유아 검진을 가기 전에 해야 할 일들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예약을 해야겠죠? 예약은 여유 있게 이, 삼 주 전에 하는 게 좋고요. 하원 시간이나 주말은 사람이 붐빌 수 있으니 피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문진표를 작성해야 되는데 이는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께 물어볼 질문 리스트를 메모해 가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수유텀이라든지 수유시간, 이유식, 그리고 땀띠 그런 질문들을 적어가서 물어봤는데요. 굉장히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질문을 머릿속에만 두면 다 까먹게 돼요. 핸드폰의 메모장이라든지 포스트잇 같은 데 적어 놓으셨다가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 병원에서는 아가들 옷을 벗기고 입히는 일이 굉장히 잦아요. 그래서 탈의가 쉬운 옷을 입혀가는 게 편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아기 마스크랑 손싸개를 준비해 가시는 것도 좋아요. 리둥이 같은 경우에는 유아용 마스크를 씌웠는데 약간 크게 맞아요. 마스크를 씌울 거라면은 병원 가기 하루 이틀 전쯤에 이제 씌우는 연습을 해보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아가들이 마스크를 좀 낯설어해요. 리둥이 같은 경우도 마스크를 처음 씌웠을 때 숨을 안 쉬었어요. 미리 연습을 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 본격적인 진료 전에 키, 몸무게, 머리 둘레를 재게 되는데요. 이거는 나중에 결과지를 받을 때 백분위가 나중에 적혀 있고요. 남자 같은 경우에는 고환도 보고 대근육, 소근육의 발달 정도, 고관절 뭐 등등의 발달 사항을 체크를 해주세요. 리둥이 같은 경우는 리정이가 역아였어요. 근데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역아가 있다면 고관절 탈구의 가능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서울대학병원에서 제가 출산했을 때 선생님이 알려주셨고, 삼 개월, 육 개월, 두 돌 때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진료가 필요한데, 신생아 때는 연골이어서 잘 알 수 없지만 이제 뼈로 자라면서 이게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검진받는 게 필요하다고 하셨어요. 왜냐면 이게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검은 반점이.
예. 이게 좀 많이 연해지긴 했는데,
음, 두 돌에서 이건 크기, 다리나 이렇게 크게 생긴 거는 만 육, 칠 세까지도 가기도 하는데요.
예.
사이즈가 더 커지지 않고 점점 옅어지면서 이제 몸이 자라면서 얘는 그대로 그 사이즈니까 작아질 거예요.
아, 그 사이즈예요? 얘는 안 커지고 같이?
네, 그게 사실은 정상이에요. 그래서 같이 커지는 것도 좀 안 좋아요. 그래서 몽고반점은 대부분 좋아지고, 이게 만약 같이 커진다 그러면 그냥 다른 이렇게 좀 색, 단순히 몽고반점이 아니라 그냥 피부에 정말 생기는 그런 까만 점 같은 거 있죠.
네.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지금은 몽고반점이 더 양상처럼 보이기 때문에 요거는 경과.
얘는 몽고반점이 되게 많아요. 등에도 많고,
맞아요. 그런 친구도 있어요. 여기 팔에는 없고 여기, 여기가 제일 큰 거죠.
예, 거기가 제일 크고 등에 좀 몇 개 있어요.
음, 진짜. 음.
아, 왼쪽 다리에도 작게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몽고반점이라기보다는 그냥 파란 점 같아요. 음, 음.
점이 너무 많아, 전방에.
근데 여자, <laughs> 오빠가 더 많아도 괜찮을 텐데 왜 너가 이걸 많이 타가지고, 어?
그러니까.
<laughs> 아빠랑 너무 똑같이.
아,
어?
아빠랑 똑같죠?
아니야? 어, 아빠랑 진짜 똑같네요. 안녕, 안녕. 어, 아, 이장이 까꿍. 이장이 까꿍.
짱아?
어? 어, 이장이 까꿍. 깎.